하버드의 학생들의 UFO 관측 보고서. 하버드 대학의 학생들이 UFO를 관측하고 보고한 사례 중 가장 유명한 사건은 1950년대와 1960년대에 걸쳐 발생한 여러 미확인 비행물체 목격 보고서입니다. 1967년 하버드 천문학 클럽의 보고. 하버드 천문학 클럽의 몇몇 학생이 밤하늘을 관측하던 중 일정한 패턴을 따라 움직이는 미확인 발광체를 목격했습니다. 이들은 천체 망원경과 사진 촬영 장비를 활용하여 현상을 기록하려 했지만 불분명한 사진만 남겼습니다. 보고서에서는 빛의 색변화, 속도, 방향 등을 상세히 기술하며 기존의 인공위성과 달랐음을 강조했습니다. 많은 과학자들은 이러한 보고서에 대해 기상현상이나 인공위성 반사광으로 설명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일부 하버드 연구진과 학생들은 알려지지 않은 비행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의견을 남겼습니다. 하버드 대학 학생들의 UFO 관측 보고서는 1960년대 미확인 비행물체 현상에 대한 학문적 관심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입니다. 비록 공식적으로 미확인 상태로 남았지만 이러한 기록들은 현대의 UAP 연구에 중요한 참고자료가 되고 있습니다.